저녁 시간에 퇴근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녁에 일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노동이 예배라고 하지만 사실 일하는 것이 즐겁지만은 않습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오늘 하루도 잘 버티셨고요. 퇴근하시는 분들 오늘 저녁 잘 쉬시고 이 밤에도 일하시는 분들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퇴근길에 만나는 예수님, 오늘 사람들을 화나게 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에 기록되어진 예수님의 첫 설교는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에서 하신 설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설교를 들었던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나서 화가 나서 예수님을 동네 밖으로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벼랑에까지 데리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려고 하였습니다. 죽이려고 작정했습니다. 예수님의 설교가 무엇이었길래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화를 내었을까요? 예수님의 설교가 기록되어진 누가복음 4장 25절에서 27절 말씀 200주년 신약성서의 번역으로 보겠습니다. 진실로 여러분에게 이르거니와 3년 6개월 동안 하늘이 닫혀 온 땅에 심한 기근이 들었던 엘리야 시대에 이스라엘에는 과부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그들 중 아무에게도 보내어지지 않고 시돈 지방 사렙다 마을의 한 과부에게만 보내어졌습니다. 그리고 엘리사 예언자 때에 이스라엘에는 나병 환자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들 중 아무도 깨끗해지지 않고 시리아 사람 나아만만 깨끗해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엘리야와 엘리사 시대에 있었던 두 가지 사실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당대 최고의 엘리야 예언자를 이방 과부였던 시돈 지방의 사렙의 한 과부에게 보내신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방 과부였던 여자에게 먹을 것을 공급해 주셨고 그의 죽은 아들까지 살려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엘리사 예언자를 통해서 시리안 사람 나아만 장군의 나병을 깨끗하게 치료해 주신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도 도움이 필요한 과부가 많았는데, 나병 환자가 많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방인 과부를 먹이시고 그의 아들을 살려주셨다. 하나님께서 이방인 나병 환자를 치료해 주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설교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설교를 듣고 나사렛 사람들이 분노했습니다. 예수님을 벼랑에서 밀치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작정했습니다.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왜 사람들은 예수님의 설교에 분노했을까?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이 설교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하여 동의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요, 자기들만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자기들만 먹이시고 살려주시고 치료하시는, 자기들의 편이 되셔서 자기들을 이기게 하시는 자기들만의 하나님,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을 고집해서 믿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이방인은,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은 하나님께 버림받고 저주받은 사람들이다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을 구원하신다, 그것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방인을 사랑하신다는 것에 그들은 동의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이방인 과부를 먹여주시고 그의 아들을 고쳐주신 것, 이방인 나병 환자를 치료해 주신 일에 관심이 없습니다. 무시해버렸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믿고 싶은 하나님을 만들어 믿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방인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설교하는 예수님의 말씀에 동의할 수 없었던 유대인들은 분노하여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하신 첫 설교뿐만 아니라 이후의 설교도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을 분노하게 했습니다. 분노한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이 설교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하여 동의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요, 팔이 안으로만 굽어 있으신 하나님을 고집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팔이 밖으로도 굽어지신 하나님을 설교하셨던 것입니다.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과 그들을 따르고 있었던 사람들은 이방인과 타종교인, 세리와 몸을 파는 직업을 가진 여성들과 같이 특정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을 미워하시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차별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은 악인과 선인에게 똑같이 해를 비추시며 비를 내려주신다, 그러한 하나님을 말씀하시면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병든 자에게 의사가 필요하다고 하시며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설교하셨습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예화를 통해서 사마리아 사람들 안에도 하나님의 자비가 있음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유대인들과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안식일에 일하면 사람을 처벌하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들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존재한다고 믿었습니다. 인간은 신을 위해 존재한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안식일에도 먹을 것을 주시고 병든 자를 고쳐주시는 하나님, 사람을 위해 안식일을 주신 그 하나님을 설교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에 대하여 동의할 수 없었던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이방인들도 사랑하시고 이방인들도 구원하시며 치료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하여 동의할 수 없었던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 분노했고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성경을 무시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신들의 하나님을 고집하여 믿었던 것처럼 오늘 한국 기독교인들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을 무시하면서 자신들만의 하나님을 만들어 믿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왜 우리는 사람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차별하고 있을까요? 왜 특정 나라의 사람들, 타 종교의 사람들에게 적대적일까요? 왜 그렇게 원수들이 많은 것일까요? 왜 편향된 시각으로 특정한 사람들을 죄인으로 비난하면서 무례하게 회개를 요구하고 있을까요? 차별하지 맙시다. 모든 사람을 존중하고 사랑합시다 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들을 좌파 빨갱이로 몰면서 타도의 대상으로 삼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한국교회는 십자군 전쟁을 언급하면서 자신들과 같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싸우려고 합니다. 타도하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살육하고 정복하는 십자군 정신이 아니라 낮아지고 자기를 죽이는 십자가 정신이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느 특정 목사님의 설교에 빠져서 그 설교만을 고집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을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복음서에 기록되어진 예수님의 말씀, 원수도 사랑하라는 그 말씀, 비판하거나 정죄하지 말라는 말씀, 욕하지 말라는 말씀, 회당과 광장이 아닌 골방에 들어가 조용히 기도하라는 주님의 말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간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에 동의할 수 없거나 여러분이 분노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비록 교회에 다니면서 스스로 나는 기독교인이다 말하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내가 만들어 믿고 있는 이단 사이비 종교의 신도일지도 모릅니다. 제발 여러분, 특정 목사님의 설교에 빠져서 그것에만 심취하지 말고 성경을 들고 조용히 골방에 들어가셔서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진 복음서를 차분하게 읽으시면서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과 신앙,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에 대하여 고민하고 질문하고 성찰해 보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설교에 동의할 수 없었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도 종교 지도자들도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하여 믿을 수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하여 분노하고 죽이려고 했는데, 오늘 한국 교회가 그런 모습이 아닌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방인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편견과 차별이 없으셨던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지금 한국 교회가 어느 특정 목사님들의 설교에 빠져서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라 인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마음을 빼앗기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진 성경을 들고 골방에 들어가 조용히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민하고 질문하며 성찰하면서 하나님과 신앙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는 은혜가 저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편견과 차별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자기 몸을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의 하나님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의 하나님을 닮아 신앙생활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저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로잡아 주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빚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하여 준 것 같이 저희 빚을 탕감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나쁜 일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아멘.